법사위에 간사하겠다며 개설레발 쳐대는 나빠루 나경원이 초선 우문하며 주둥이 함부로 놀렸다가 초선 박은정 의원한테 개망신을 아주 제대로 당한 어제 하루였습니다.
Know how to reach an agreement. Just sit still. Josian is just sitting still right now. Sitting there without knowing anything. Hey, are you talking like this? That's not right. Okay, I'll show you how much from now on.
그래, 나갔습니까? 다 끝났습니까? 예.
영어로, 영어로 나가나요?
야.
동시로?
아, 영어로 나갔다는 뜻이에요?
아, 이게 미디어오늘에서 그 편집을 한 건데 이게 영어가 같이 있는 줄은 몰랐네. 예.
아, 글로벌, 글로벌 지향.
죄송합니다. 예. 근데 이거를 박살내는 영상이 더 재밌어, 사실은. 나경원이 뭐, 아, 초선은 가만히 있어, 초선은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를 박은정 의원이 박살내더라고. 이거는 재, 이건 재밌어요.
어떻게? 그거 보더라. 그거 들어줘.
탄핵 반대 발언을 하셨고요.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은 중대 흠결이 있기 때문에 각하되어야 된다. 내란 공작 특검이 필요하다. 이런 등등의 윤석열 탄핵 반대와 내란 옹호를 하시는 발언, 비상계엄 해제에 국회에 나타나지 않으신 그 태도, 그런 모습 속에서 무슨 오선 의원으로서 자랑스러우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의원이 왜, 왜 국회 초선 의원에 대해서 말하지 마라, 조용히 해라, 거만하고 오만하고 한 태도를 보이실 수 있습니까? 저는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매우 모욕감을 느끼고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나경원 의원이 법사위원 되는 것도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란 특검에 수사 받아야 되는 분 아닙니까? 왜 윤석열과 내란의 밤에 통화하셨습니까? 그런 등등 포함해가지고 왜 법사위에 왜, 왜 오시는 겁니까? 간사는 어불성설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 간사를 하십니까? 법사위 오셔서.
거의 박살이 났는데 그 말하는 게 초선,
거기에 대한 반응은 없어요?
어?
나경원 의원의 반응?
나, 그 나경원 의원은 또 반응, 반응을 못하지.
반응 안 해 또 그것 때문에 또?
<laughs> 예, 예.
아, 자기한테 불리한 것도 반응 안 해?
아니, 근데 저 정도로 이렇게 세게 말하면은, 근데 한참 뭐 법조계에서는 선배긴 하잖아요. 나경원 의원이. 그런 거 안 따지나?
모르지 나는. 근데 거기 서영교 의원이 사선이잖아요.
예.
박지원 의원은 오선이잖아요. 그 얘기 하더라 박지원 의원이.
예. 음.
나도 오선이다 말이야. 나빠루 말이야. 이랬대.
나빠.
<laughs> 박지원 의원이 그렇게 말했어요.
나빠.
내가 말한 게 아니라 박지원 의원이 자기한테 사람들이 어떻게 좀 하라고 그러더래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내가 나빠루 말이야. <laughs> 그러면 안 된다고.
나빠루는 빠루는 안 들었잖아.
몰라. 근데 어쨌든
그때 그 빠루는 안 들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나빠루라고 했어요.
나경원은 되게 이제 저 쪼잔하기 때문에, 예. 빠루라고 하면은 또 허위사실 명예훼손이야.
아니 우리가 말이 아니라 박지원 의원이 그렇게 말했다니까. 매불쇼에 나가서 나빠루 그러면 안 된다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고 나, 나 오선이야 이렇게 말했다는 거고.
그거 가지고 옛날에 물고 늘어졌거든. 나 빠루 안 들었다 뭐 이러면서.
맞아요.
나빠.
<laughs> 예?
아, 시연만 했다.
시원. 아, 시원했으면 뭐 들은 건 들은 거지. <laughs> 서영교 의원이 와 너무하네.
음.
<laughs> 나 서영교 의원 너무 재밌었어. 어 너무한다 너무한다. <laughs>
아, 근데 제가 보기에는 나경원도 이 지금 초조했어.
아.
국민의힘이 완전히 지금 그냥 그 초상, 예, 초상집이고 상복 입기를 잘했어.
빠루 들었대. 빠루 들고 있는 사진 있대. 음.
초상집이 맞아.
음.
예, 스스로 지금 뭐 아니 권성동 들어가게 생겼. 예?
사진 있다고.
바로 들었었어?
근데 이제 사진 아마 그 사진인 것 같아.
어.
빠루
시연한 거 시연한 거.
아.
시연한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빠루를 빠루를 쓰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마.
네. 네.
그때 그 저 뭐죠? 그거 가지고 지금 아직까지도 오 년 동안 소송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이제 구월 달에 나오죠?
예.
어.
나, 나 빠루 그러면 안 돼.
그 재판.
<laughs> 박지원은 너무 재밌죠.
나경원이 그 법사위 간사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아주 시끄럽고 난리더라고요. 오늘도 보니까.
오늘 제가 정보위가 중요한 게 있어서 늦게 갔어요.
아이고.
그런데 이제 법사위에서
아, 오늘 난리 났어요.
음.
계속 표결했으니까 와라.
예.
갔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 났어, 오늘.
아.
나경원 의원이
아
나경원이.
우리 민주당 초선 의원들한테 초선들이 무엇을 아냐?
그래요?
말하지 말고 있어라.
예. 아, 박은정 의원을 향해서 네.
어. 그렇게 얘기했어요?
음. 초선은 가만히 있어!
나경원이?
나경원이가.
그래서 제가 갔어요.
어.
그래서 나빠루,
아, 나빠루! <laughs> 나빠루!
나빠루,
어, 나베 가야 돼, 나베.
예예.
나베, 나빠루.
나 오선 박지원이 왔으니까 나하고 얘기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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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하셨어요?
어, 그렇죠.
그렇지.
어, 동영상 지금 올라와 있어요.
예.
어.
오.
뭘,
나빠루.
예.
뭐래요?
그랬더니 그냥 가버려요.
와.
아, 가버렸어요.
그런데 우리 민주당 이 법률위원장이 아니 이용욱
추미애. 아니요? 이용욱? 이용욱. 네.
아 예예.
나경원 오면은 박지원이 그만 안 있다.
아, 어, 어.
죽인다 했더니 또 그분이 저를 과찬해놔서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나빠로.
안 할 수도 없어. 아, 아, 안 할 생각이었는데. 하도 부추기니까.
말을 해 놨으니까.
아, 칭찬하면 저는
어.
아, 아, 춤춰,
춤춘다니까요.
아
보러 딱 나서.
춤춰.
예예.
맞아, 맞아.
그게 가버리더라고요.
아, 그 가버렸어요.
예, 그런데 오늘 간사 선임도 못했어요.
아, 못했어요.
왜냐하면 결격 사유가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임 안 할 거예요.
아니, 그래, 그걸 여쭤보려고 하는 거예요.
아.
아니, 나경원은 호불호를 떠나서 나는 뭐 그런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예.
나경원은요, 내란과 관련해서 엄청난 혐의자예요.
음.
혐의자고.
예.
그런데 그분이 사람이 좀 아니 서울시장도 오세훈보다도 지지도가 높았는데 여론조사 조작으로 인해서 떨어졌잖아요.
음. 음.
또 당대표도 나오니까 초선 의원들 시켜가지고 윤석열이 못했잖아요.
예. 예, 윤석열이가 못하게 했죠.
예.
어?
예.
대통령 후보도 다 당하고만 살았어요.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나 의원 왜 당하고 산 사람이 그렇게 맨 먼저 그
어. 그러니까.
어.
구치소 찾아가고 거의 하느냐.
나 이해가 안 가요.
난 이해가 안 간다.
이해가 안 가. 어, 이해가 안 가.
그런데 참 내가 그 이상 얘기하면 험담 나오고 아무튼 이해할 수 없는 사람.
예. 아. 아, 진짜로 보면 속 없어.
음.
내가 볼 때는 진짜 웬만한 민주당 의원보다 더 많이 당했거든. <laughs> 윤, 윤석열한테.
훨씬 많이 당했지.
예예.
훨씬 많이 당했지.
아, 윤석열한테 훨씬 많이 당했단 말이야.
예.
나경원은.
나는 한 번 당했지만은 나경원은 네 번 당했어요.
와. 어.
예.
근데 굉장히 모욕적으로 당했다니까요.
아, 완전 바보지.
예, 그 막 해촉 시켜버리고 막 그랬거든.
맞아, 맞아. 예, 맞아요.
아, 그러니까
예.
맞아요.
초선 의원들이 연판장 돌려가지고 얼마나 그 모욕적이에요.
연판장 돌려버리고.
네.
예.
그리고 여론조사에 자기가 앞섰는데 오세훈을 내 시켜버리고
그렇습니다.
음.
조작해가지고. 그러니까 화날만 한데 무엇이 좋아서 윤석열을 그렇게
음, 속 없어.
아.
따라다니는지 결국 당대표도 못 나오잖아요.
네.
예.
어, 맞아.
이제 전한길한테 잘 보여야 다음 공천 받지.
나쁜 사람한테 끌리는 그런 건가?
나쁜 사람, 나쁜 남자한테 끌린다고.
아, 아, 나쁜 남자 컴플렉스. 아, 나쁜 남자 컴플렉스라고 하네요.
예. 하도 당하다가 미안했다 이러면은 막 어, 마음 응어리 다 풀어지고 막 아유, 이유가 있지.
네. 아, 아, 내, 내가 너 미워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거기 막 어떡해.
<laughs>
그런 마음이었구나. 어떡해. 내가 오해했었어.
어, 맞아.
어이, 어이가 없.
백 번 욕하다가 한 번 잘해주면 미치는 거 있거든.
아.
그렇죠.
예.
예.
어.
자, 나경원 의원과 박은정 의원 간에 뭐 들어보셨습니까?
네.
초선은 조용히 해! 초선은 조용히 해! 초선은 말할 자격이 없다는 이 논란을 스스로 알고 있었을 텐데 이렇게 불러일으켰던 나경원 의원의 발언과 그 박은정 의원의 대응 직접 한번 보시고 이제 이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오선 나경원 의원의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국회 초선 의원에 대해서 말하지 마라, 조용히 해라, 왜, 왜 말하느냐라는 태도로 저렇게 거만하고 오만하고 한 태도를 보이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뭐 지금 박은정 의원이 이제 어, 샤우팅 하듯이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죠. 초선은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어, 그 뒷말이죠. 그럼 오선하는 동안에 본인은 뭘 알아서 여기까지 지금 와 있는 겁니까? 어, 본인은 무엇 때문에 지금 간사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까? 어, 마치 피해자 코스프레 하듯이 본인이 피해자인 양 오늘 얘기를 했습니다. 어, 과연 빠루를 들고 어, 국회 일종의 난동하듯이 한 것이 과연 피해자일까? 그게 정당한 어떤 국회 의사 행위라고 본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퍼포먼스로 그럼 빠루라도 들고 국회를 가야 되는 것입니까? 정말 어, 본인들이 어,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유린하고 지금 무엇 때문에 이 법사위가 이렇게 초점을 바, 어, 모든 사람들의 관심의 초점 대상이 되고 했는지를 망각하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나경원 의원은 저 말을 하면 무슨 문제가 생길지 감각적으로 알 거 아닙니까? 초선은 가만히 있어! 이 말은 의도했다.
아니, 본인,
주목을 받겠다.
본인은 그냥 의도치 않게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요. 이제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다.
예, 감정 주체하지 못했다. 누구 때문에. 약간 이거 보면서 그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 같은 그런 생각이 나는데, 예, 역시 이제 본인은 어떤 추미애 위원장이라든가 박은정 의원이라든가 여기에 대해서 약간 무슨 열폭감 같은 게 가지고 있었던 거 아닌가.
아,
그러다가 이제 박은정 의원이 뭐라고 하니까는 바로 폭발해가지고 초선은 가만히 있어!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약간 뭐 이거 요약해보면 뭐 빠루를 들어보지 않은 자 국회를 논하지 말아라 뭐,
평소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네.
아, 네.
뭐 이런 소리가 아닌가 싶은데, 결국 국회의원은 다선이든 뭐 오선 육선이든 초선이든 간에 국민들이 정당하게 선출한 국민의 대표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뭐 선수가 높고 낮음에 따라서 뭐 선배 후배 같은 뭐 좀 사적인 예우를 할 수는 있겠지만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는 똑같은 국민의 신임을 받는 동등한 자격인 겁니다.
네.
그거를 가지고 뭐 지금 마치 옛날에 무슨 선수가 깡패라고 뭐 그런 잘못된 그런 국회 관행을 들이미는 것은 예, 권력을, 국민으로부터 받은 권력을 지금 사유화하는 그런 관념을 나경원 의원이 갖고 있다. 굉장히 잘못된 관념이다.
예.
구치소에서 빤스쇼하며 대국민 코미디를 첫 찍어대던 내란 수괴 윤석열. 그런데 이 두 차례 쇼로 수익금을 무려 삼억 넘게 땡겨 과연 이 라이브쇼가 몇 회나 추가로 계속될지 온 국민이 노심초사 중인데요.
윤석열이 수감돼 있으면서 이제 후원금이 막 이렇게 들어오는데 전한길이 무슨 계좌 띄우면서 후원하자고 그랬잖아요. 이억 몇 천만 원?
칠천? 이억 칠천이라고 합니다.
이억 칠천만 원이 들어왔다고 그래요. 그런데 들어온 건 좋은데 대체로는 구치소 내에서 만든 통장에 입금을 시켜놨다가 출가, 출소할 때 이렇게 예. 가져가는데 뭐 법적으로는 또 밖으로 뭐 보낼 수도 있게는 돼 있다고 하던데 들어오는 족적 계좌 이체로 밖에 있는 계좌로 보냈다고 그러더라고요. 문건일 변호사님.
네, 맞습니다. 그 계좌의 상한 금액이 이제 사백만 원이고요. 그 사백만 원이 찰 때마다 이제 밖으로 계좌로 이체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사용했느냐라고 뭐 추정을 하는 것은 지금 변호사비, 뭐 병원비라고 추정을 하고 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변호인들이나 그쪽에서 지금 그, 뭐 그렇게 밝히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법적으로 조금 문제가 되는 거는 사실 영치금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일이 별로 없죠.
그리고 이게 실질적으로 영치금을 받았다라기보다는 기부를 받았다, 후원을 받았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다라고 보면 우리나라 기부금법, 기부금품법상으로는 일천만 원 이상의 금액을 기부를 받으려면 사실 공익적 목적도 있어야 되고요. 그거를 사전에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거를 지키지 않고 사실 기부금품을, 기부금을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법적으로 책임을 질 소재가 있을 것 같고, 윤석열 본인뿐만 아니라 지금 주변의 변호인들이라든지 아니면 극우 유튜버들이 뭐 해당 계좌를 돌렸다라고 하는데 그런 분들도 아마 공범으로 처벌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구치소에서 수금하는 겁니까?
그 지금 그런 셈이죠. 그러니까 사백만 원까지는 사실 구치소에 있다 보면 그 부식이 그 일반인들이 먹는 것에 비해서는 부실합니다. 그래서 뭐 닭다리라든지 여름에는 수박 같은 것을 이제 뭐 몇천 원, 몇만 원 내면 이렇게 그 보면 수용자 부식표 외에 어, 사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조금 영치가 많이 들어온 사람들이 가난한 죄수들을 위해서 뭐 닭다리 네 개를 사가지고 같이 나눠 먹고 이렇게 하죠. 근데 이자는 혼자 있지 않습니까? 돈 쓸 일도 없죠. 물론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거 뭐 시켜 먹고 이런 것까지는 저희는 뭐라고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근데 지금 사실상 우리 문 변호사님 잘 지적했는데 이건 불법으로 기부금법을 어겨서 불법으로 기부금을 모아서 그걸로 변호사 비용이라든지 또 다른 생활비로 쓴 겁니다. 재산이 칠십억이 넘고 처가재산 그다음에 장모재산까지 하면 수백 수천억의 은닉재산이 있다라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뭐 서울 양평 고속도로에 있는 땅은 지금 현재 시가만 수십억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만약에 고속도로가 튄다, 힌다든지 하면 뭐 수백으로 뛴다는 언론 보도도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던데, 그런 자가 심지어는 돈도 많은 김건희는 면회도 안 하고 영치금도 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어, 가난한 척 뭔가 어려운 척 변호사들이 조작을 해가지고 그 극우 극단주의 세력 중에도 가난한 사람들의 코 묻은 돈, 힘든 돈까지 싹 다 모아서 사십오 일 만에 삼억이니까요. 그 전에 또는 그 후에 거둔 돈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좀
그러니까 정말 아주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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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도 변호사님들 이야기했는데 어, 정말 이 윤석열 일당의 행태를 뿌리 뽑기 위해서 기, 기부금품법 위반으로도 제가 추가로 고발하는 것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란 수괴가 구속된 상태에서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후원금 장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문제는 뭐냐면 이 돈이 이제 인출을 해갔다라는 거잖아요. 수십 차례 걸쳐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든 게 뭐냐면, 제가 광화문 요즘 주말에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내란 옹호 집회 아직도 계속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것은 전국에서 우리가 관광버스라고 부르는 버스를 대절해서 단체로 이걸 집회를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버스 운영비도 들 거고 대규모 스피커 설치하는 비용도 들 거고, 혹시나 이렇게 계속 내란을 옹호하고 폭동을 선동하는 집단들을 모으는 데 이게 쓰는 게 아닐까, 그런 의심도 상당히 듭니다.
음.
근데 문제는 뭡니까? 이 내란 옹호라는 게 결국은 폭력을 선동하는 걸로 이어지죠. 우리 제가 서부지법 난동 사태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윤석열이 지금 사실 구치소에 앉아서 후원금 장사를 하고 있고, 그 후원금은 결국은 내란을 선동하거나 앞으로의 폭동을 선동하는 데 사용되는 게 아닐까, 이게 굉장히 우려가 됩니다.
근데 이런 사람한테 삼억 원이 넘는 영치금을 보내고 그리고 이 삼억 원이나 되는 영치금을 가지고 윤석열 씨가 변호비, 변호사비에 주로 썼다는 거잖아요.
변호사. 음.
그러니까 국민 세, 세금은 아니고 국민들의 뭐라 해야 되나 후원금 걷어가지고
성금으로, 예,
그렇죠.
성금
그렇죠.
십시일반.
십실반으로 거둔 그, 그 돈으로 본인의 변호사비를 한 거 아닙니까?
네. 음.
여기에 삼억씩이나 모이는 것도 저는 참 이게 하,
이상하긴 한데 그걸로 계속 돌리는 거 아니에요, 변호사들 접견실에.
그렇죠.
그렇죠.
그냥 자기 계속 접견실을 쓰는 비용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 돈이 아니잖아요.
예.
치-, 그 잔고에 뭐 칠십억인지 얼마가 있는,
그렇죠. 예.
재산이 팔십억이에요, 지금.
예, 팔십억이나 있는데, 예, 팔십억이나 있는 돈 일 원 한 푼 안 쓰는 거 아닙니까?
네, 부동산까지 해서.
예? 자기 돈은 일 원 한 푼 쓰지 않으면서 국민들이 걷어준 성금으로 변호사비 내고 즐기고 있고, 그리고 그런 사람은 국민들에게 총칼을 거-, 겨누려고 했던 그 계엄을 일으킨 내란 수괴인데, 저는 이런 국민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어제 보니까 전한길 뉴스 보고 있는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고요. 동접이 이만 팔천, 삼만 명까지 넘어가던데, 그 막 그 되게 비판해요.
아.
막 어? 정청래, 멍청래 막 이러면서 <laughs> 비판하고 제이티비씨, 엠비씨, 어, 너거들이 기자냐 막 이러면서 이 막, 막 그, 어, 진짜 저 현장에서 열심히 보도하는 매체 기자들 비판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근데 그걸, 어, 굉장히 많은 시민들이 보면서 같이 열광하고 슈퍼챗 쏘고 이런 현상이 지속되는 한 참 걱정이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걱정되긴 해요. 그러니까 우경화되고 있다라는 게 저도 방금도 이제 들어오기 전에 기사를 하나 읽고 왔는데 뭐 십 대들도 굉장히 십 대들 열 명 중 네 명이 극우화됐다.
네.
뭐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계속 그, 아, 이게 한 줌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야 라고 하기에는 다른 파생 효과들, 그러니까 그 십 대들, 이십 대들 이런 사람들한테 너무 영향을 또 미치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우려가 좀 들긴 해요.
음.
윤석열은요, 이 빤스 공연을 통해서 삼억을 벌어들였다.
네.
아,
공연을 통해서
어, 진짜 말도 안 돼.
빤스 공연 수익이 삼억 원입니다. 삼억 원.
돈 많이 벌었어.
와.
윤석열 그 계좌로 영치금 계좌로 칠월 십일일부터 모금이 시작됐는데 칠월 십일일부터 어, 팔월 이십구일까지 계좌에 입금된 영치금이 삼억 천입니다.
예.
와.
근데 이제 영치금 보유 한도가 사백으로 limit이 걸려 있기 때문에 사백만 원이 넘으면 이제 외부로 이걸 인출을 해야 되는데
와. 아, 사백만 원.
예.
윤석열은 삼억 천이 입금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 중에 사백 넘을 때마다 이제 다른 계좌로 또 옮기는 과정이 팔십 차례 넘게 계속 뺐다 돈을.
네. 음. 아. 아, 근데 그, 그렇게 윤석열을 보고 싶어가지고 사랑한다고 했던 김건희는 오십만 원 보냈더라고.
아, 맞아.
예.
영치금 오십만 원 보냈던데.
아유, 그래도 장모님이 백만 원. <laughs>
아, 윤석열 그렇게 사랑한다고 난리 난리 치고 했는데
예.
오십만 원 보냈어.
오십 보냈어. 오십. 야, 이게 정말 좀, 좀 아니지 않나, 오십?
아, 좀 아니지. 오십 너무 짜다.
너무 짜.
오, 오십은 약간 조롱 아니에요? <laughs> 예.
아.
와, 거기 앉아서 오십 일 동안 삼억 번 거네.
네.
와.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삼억.
우리 다시 함께 살 수 있을까?
어. 아, 김건희가 그랬죠.
네.
예.
이러면서 어, 정말 애틋한 순애보를 보였 분이 오십만 원만 보냈고요.
맞습니다. 오십. 네.
심지어 면회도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 면회 한 번도 안 가고 오십 보냈어요.
그렇죠.
저는 오십
오십.
네.
보낸 게 문제가 아니라 윤석열 씨가 그 돈을 계좌로 이체해서 바깥으로 외부로 보냈잖아요.
네.
그 돈을 김건희 씨가 가진 거 아니에요?
예.
그 뭐,
아니, 거의 대부분은 변호사 비용으로 된 것 같은데.
예.
예, 예.
아니, 나 변호사 비용이든 뭐든 간에 본인이 어쨌든 간에 와이프가 쓰, 썼겠죠.
예.
생활비로도 쓰고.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자, 빤스 수계, 의자 수계, 윤석열에 대한 이야기는 뭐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저거 영치금이 삼억이나 윤석열 씨가 지지자들이 보낸 영치금이 삼억이 넘는데요.
와.
근데 삼억 넘은 건 거의 기록 아닙니까?
기록이죠. 아마
음.
그렇죠?
처음, 처음일걸?
그렇죠?
음.
근데
박근혜 때도 저렇게 안 했을걸요?
난 근데 저거는 인지, 인지 알았어. 개인 한도가 사백만 원밖에 안 돼요?
네, 그거는 원래 옛날부터.
네.
아,
그래서 사백만 원 넘게 이제 보내주면,
그거 다 자기 계좌로, 다른 계좌로?
아니, 그 안에서 구치소에서 윤석열을 이름으로 따로 하나 계좌를 만들어줘요.
아,
그래서 글로 보내줘요.
아 그렇구나.
근데 지금 이 사람은 그렇게 안, 안 보내고 외부 계좌로 보내줬다는 거예요.
어, 네. 외부 계좌로 자기가 쓸 수 있게.
어, 어, 그러니까 자기가 쓸 수 있게끔. 그래서 이제 아마 그게 그 금액도 크지만 내가 예를 들면 나 변호사비를 써야 되니까 이거 좀 당장 좀 이걸로 보내주세요.
예.
이렇게 요청해가지고 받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우리가 변호사비도 제대로 못 낼 것이다. 김건희가 안 도와줄 것이다. 그런 이야기 했었잖아요. 저런 거 생각해보면 우리가 괜히 그 재벌 걱정한 거야.
우리가 걱정한 게 아니라 그들이.
그들이.
우리 왜 우리라고 하세요?
<laughs> 나 걱, 난 걱정한 적이 없어요.
깜짝 놀랐.
어.
아니, 아니 근데 김건 우리도
우리 걱정 안 했잖아, 그치?
어, 예, 우리.
걱정은 안 했는데, 하여간 김건희가 뭐 저 도와주지도 않고 뭐 그렇게 나는 생각을 했는데
김건희 오십만 원 보내줬더만.
오십만 원?
어, 엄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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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는, 엄마는 백만 원.
그 삼억, 삼억 중에서 삼억 천만 원인가 보냈던데 엄마는 백만 원, 최은순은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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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백만 원, 아, 김건희는 오십만 원.
아.
음.
아이, 심한 거 아니야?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지금 삼억 한 천만 원 정도잖아요.
예.
그중에 이제 한 삼억 정도를 자기가 저기 뭐야 외부로 보내갖고 썼는데 대부분은 이제 변호사 사무실로 보냈나 봐요.
예. 삼억 원이면 됩니까?
안 되겠지.
이게 착수금 정도밖에 안 되나?
뭐 더 왜냐면 워낙 많으니까 사실 그 전에도 줬겠죠.
음.
근데 이번에 추가되는 거 건에 대해서 이제 해줬겠지.
예. 예.
근데 실제 그거보다도 중요한 게 육백만 원 정도를 자기 계좌로 보낸 게 있어요. 변호사비로 말고.
어, 예.
그거는 윤, 김건희가 생활비를 쓰지 않았을까? <laughs>
그렇게, 그렇겠다. 아, 재밌는 부부네.
근데 좀 이해가 되는 게 개인 돈 쓰는 걸 되게 아까워할 거예요.
재밌는 부부야. 예.
왜냐면
음, 되게
음.
그동안 법인카드만 썼거든.
아까워요. 어.
그렇지.
예, 그리고 법인카드하고 그건 뭐죠?
평생, 평생.
뭐 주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모르 특활비? 이런 것만 쓰다 보니까 개인 돈 쓰는 건 엄청나게 아까워할 겁니다.
특활비. 어.
자기 돈은 한 푼도 아마 안 쓰고 살았을 거야.
예.
한덕수 같이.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저, 예.
나는, 나는 잠깐만 저걸 보고 내가 꼭 하고 싶은 말은 저기에 그 불쌍하다고 하면서 돈 보낸 사람들,
아.
음.
당신들이 더 불쌍하다.
<laughs> 나 진짜 그래.
<laughs> 누가 불쌍하다는 거냐. 윤석열이 거기서 에어컨 빵빵 나온 데서 혼자서 세 칸 쓰면서 그냥 아주 황제 수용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
음.
삼억 천만 원이면은,
어, 아주 그냥 앉아가지고 돈 벌고.
예.
사실은 지난번에 이제 그 우리 또 유명한 분 중에 두 분인가가 구치소 생활, 수감 생활 하면서 거기서도 또 돈을 많이 버셨대요. 그러니까 버셨, 벌었다기보다는 이제 <laughs> 영치금이 많이 들어갔대요.
영치금이 많이 들어갔다고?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생활하는 데는 오히려 더 나아졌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어, 어, 윤석열은 뭐, 아우.
생활하는 데는 나아졌다.
저 영- 갑자기 궁금한데 저 영치금은 세금 안 내나요? 안 내.
세금 안 내?
아니, 그동안에 그렇게 사실 돈이 많이 들어간 적이 없어요. 저기서 이 등, 이 등이 얼마인 줄 알아요?
이득이 얼마야?
천오백만 원.
와.
천오백만 원 한, 한 판에?
아니, 한 판이 아니니까 지금까지
누적.
지금까지 누적으로?
이제 그, 그, 그 같은 기간에 천, 일 등이 윤석열 삼억 천만 원.
일, 일 등은? 아, 삼억 천만 원.
어, 어.
음.
아, 이 등이 천오백밖에 안 되는데 일 등이 삼억 천만 원이었구나.
제가 알아보니까 개인 한도가 사백만 원이어서 보통 사백만 원 이상은 보내지 말라 그래요.
아.
나중에 보내라고.
그치.
그럼 뭐 영치금을 쓸 게 뭐가 있겠어, 거기에서.
그쵸, 그쵸.
근데 자기가 썼대 이백만 원어치.
안에서
아니,
속옷, 속옷
속옷 사
그냥
사요, 속옷.
입고, 소, 소세지 사 먹고.
군대 피엑스 같은 그런 개념. 그니까, 그니까. 군대 피엑스 같은 그런 개념 아닐까?
예.
예. 거기에 뭐, 뭐, 속옷도 있고, 뭐, 있고. 그런 거는 또, 거기는 또 비과세인가? 이거는 중요세도, 중요세도 안 내고,
거기 좀 싸요, 거의.
예.
물건 세금 당연히.
물건도 싸고, 혜택 같은, <laughs> 혜택 같은 느낌이 든다?
밥 공짜로 주고.
밥도 공짜로 주고? 어? 괜찮다?
게다가 막 팔 일호 땐 특식도 줬잖아.
예? 잘 살, 잘 살. 어.
아.
조국의봄 채널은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항상 부탁드립니다.